이거 일부러 켜놓은 건가?
네. 마감하는 모습 좀 담.
이거부터 시작이에요?
네.
너무 지저분한데 마감한다기에는. 맞아요 이거.
네, 너무 이렇게 다 찍지 마시고 네, 이거 그냥 카트만 끌고 가는.
아니 미나 씨 원하는 그림 아닙니까 이게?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줌 땡겨. 이거 원해 좀.
어머니가 씨 갑자기 사서
혼자 생각하는 거는 이게 브이로그식이 아니라 뮤비식인데?
갑자기 원하는 거 스토시로 엄청난 일이 어느 날은 또 갑자기
소주 한 잔.
모르겠어.
이메일로 싸웠다.
어제 한번 끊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뭘 끊어요?
영상.
야 어디 갔노? 올드보이.
담배 피우고 간 것 같은데. 내려갔나?
혼자 지금 한겨울인데 이 양반.
아, 이건 공격 거예요? 아, 맞네.
아야 이거 근데 내가 봤을 때 올드보이 영보이 하면 안 된다. 대댄치로 해야 돼.
아, 대댄치 아시죠?
기웅이랑 팀하는 순간 내가 봤을 때 바로 진다고 보면 된다. 아, 일단은 그 성남동 주차장으로 가자.
아, 주소.
제발 부탁할게.
성남동 강변 공영주차장 쪽.
성남동 강변 공영주차장.
원장님, 제가 여기 안에서 불 끄겠습니다. 밖에서 네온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라 가라 가라.
아, 여기 진짜
갑시다.
Go go.
You better run run run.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보자.
에. 중식 해물?
야, 원래 성남동 오면 들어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디요?
웰컴 시티 저 닭갈비 타운.
여기 젊음의 거리인데 우리는 젊지 않아. 문제가 있어. 우리가 오면 안 되는 지금 곳에 우리가 와버려가지고.
그래도 여기서만큼은 젊게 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평균 연령을 많이 올리고 있다는 생각이고.
일 알고 하는 거 맞나?
일단 중식집 걸로 갈까요? 아, 그러면 시계 타서 저쪽으로 가야 되나? 시계 타고.
아무것도 안 주고 있었네.
안 켜져 있었습니까?
오, 멋있다 얘.
아.
저 불러봐.
몰라.
드실까요?
몰라.
아니 형 뭐 드시면은 드시고요.
아, 이 정도야.
시간 내에 저 파란색 다 잡아야 되고 빨간색 피해야 되고. 저기에 밟으면.
저 밟았네.
바지가 잘 다리가 쭉쭉 안 늘어나는데 이거.
바지 벗어라.
빨간색만 피하고 파란색을 지워.
바지 벗으면 되지.
바지만 입고 왔다.
어차피 진다. 정신 차려. 아, 여기 있는데? 나왔네. 뭐가 탱탱하다라는 거지?
일단 먹어봅시다.
아,
기대가 된다.
엄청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을 위한 모임이었어.
시원합니다.
그러면 약간 맞습니다. 승매
이래 된 이상
에스코드 뮤직비디오 촬영은 계속됩니다.
나 형석이라고
아, 황 PD.
아, 그렇게 아무 말도 없이 계속 하면은 못 살린다.
나레이션을 넣어야 됩니다.
뭔가 멘트와 함께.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게 다요? 멘트가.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여기가. 아.
쫙 내고 도가니 다 벗어내고.
내일 요양하고
아, 이 머리 보여주신다. 머리 보여주신다. 애기들을 위한 곳인데. 아, 화려하다.
오, 어디로 온대?
아.
나 고소공포증 있단 말이야.
야.
여기에 짐이랑 외투.
오.
야, 다 벗어라. 뭐하노?
다 벗으라고요?
다 벗어야지, 바지까지.
아.
그리고 갈아 신으랍니다.
아, 신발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맞네. 신발도 넣어야
아, 신발을 못 들고 들어가네. 쏟을까봐 그러겠지.
제가 10다운 했어요. 어? 10다운.
이거 꽉, 꽉, 꽉 빨아야 된다. 이거.
아, 그러니까 10다운.
나도 10다운 했다 이거.
말이 좀 상스럽네. 10다운.
아니요. 10다운.
발가락이 삐져나가.
이거 수용소 신발 아이가, 수용소 신발.
재소자용.
아. 이게 6명이 다 한 팀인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6명이 다 한 팀이에요.
아. 공주형 6명이 한 팀이라는데.
팀을 나눌 순 없나요?
입장전 설명 한번 들어갔을 때?
팀을 나눌 순 없나요?
아, 팀을 나.
아, 그럼 방을 따로 잡아야 되구나.
네, 방을 따로
네. 다 같이 해가지고. 그럼 팀명이 형 뭘로 해요?
화개장터.
아, 팀명을 화개장터로 좀 해달라고.
랭킹을
화개장.
화개장터.
아, 이게 저희끼리 싸워야 재밌는데. 자, 저희는 한 팀입니다.
이거랑
저희는 한 팀.
아, 저렇게 되겠네요.
오!
오!
야, 이거.
아니, 누가 발레?
다 밟았다.
어허, 야, 엉망이네.
공파유.
남은 것은 상처뿐이요. 여기는.
돌쇠.
10kg 빠졌다.
아, 너무 힘들다.
아, 이 배틀존. 아, 이거 닫아버렸네. 아.
특급전사의 무빙아.
누가 특급 전사지?
바로 그냥 전술 이동. 샥샥 샥. 바로 나탭.
바로 엎드렸어. 바로 했어요.
잘하노.
세븐.
뭐 거의 어벤져스인데요, 등장하는 게.
제가 모자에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자, 볼링. Let's go.
오늘 볼링 잘 치십니까?
저요? 저 한 70점, 60점 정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
씩씩하잖아.
예, 형님.
야, 뽀록.
보여줘, 보여줘. 줘. 오. 아, 예, 가자.
오래간만이라서.
불꽃슛 간다. 사우나, 나의 불꽃이 꺼졌다.
오!
오! 야!
여섯 번 던져서 한 번. 오! 오! 와! 너무 잘하는데요?
거긴가?
됐다.
오!
나이스. 오! 됐다!
야, 이 영상이
안 나왔네. 너 쉬시는 날 아닙니까? 아, 다들.
근데 오늘 한 3개월치 에너지를 다 써가지고 내일 또 요양 들어가야 돼.
나.
운기 주식 들어가야 돼.
해루질 안 해?
뭐 같이 가자는 사람이 있어야 가는데 혼자는 안 가죠.
시간 맞춰서 같이 가긴 하잖아.
아.
이제 날 풀리면 다들 가죠.
하루 갈 건데 하루.
나는 가야 돼. 맨날 가자만 하더라고.
안 가는 게 아니라 형 출근해 있는데 가자 이러니까 <laughs> 제가 어떻게 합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항상 전날이든 전전날이든 알려달라는데
좀 급하긴 해.
아, 근데 이게 당일날
항상 당일날에 알려주세요.
어쩔 수가 없어.
배터리 이슈라 가지고. 아무튼 축하한다 민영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하다, 감사했어.
들어가세요. 가라.
고맙습니다.
민영아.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잘 먹었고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결혼식 날 보자.
네.
아니 그 전에 보겠구나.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아, 고생했어요.
아, 또 이렇게 또 알차게 하루를 보냈습니다.
카메라만 들이대면은 항상 뭔가 멘트가. <laughs>
또 저희를 구독해 주시고 있는 분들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기를.
그렇다면 이만 인사 한번 해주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요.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네, 빨리 뵙겠습니다.
하루 봐요.
고맙습니다.